안녕하십니까? 안우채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입문과정 22번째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지역권을 다루는데, 지역권은 제가 이렇게 설명을 하지만 여러분의 피부에 잘 와닿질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 현실과는 조금 동떨어진 물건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나중에 중개업을 하시잖아요. 중개업을 하시면서 지역권을 볼 일이 거의 없을 거예요. 지상권이나 전세권은 볼 수도 있어요. 근데 지역권은 거의 보지를 못해요. 어디에서 볼 수 있느냐면은 이런 건 볼 수 있어요. 시외곽에 왜 국도나 고속도로 있죠. 주변에 농지나 임야를 팔 때 있잖아요. 그러면 고속도로나 이렇게 어디냐면 그 국도 주변에 농지 밑으로 송유관들이 지나갈 때가 있어요. 자, 이럴 때 주로 지역권을 설정하거든요. 근데 그쪽의 땅은 거의 매매가 잘 안 된단 말이죠. 볼 일이 잘 없을 겁니다. 어쩌면 로또만큼이나 보기 힘들까? 뭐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근데 일단은 법리적인 문제니까 정리해야 되겠죠. 그죠? 독일법적 내용이 아주 강하게 나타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민법은 독일법적 냄새가 심하죠. 그 영향이 있고 그렇다 보면 돼요. 그럼 지역권이 뭐냐? 자, 이제 정리해야 되겠죠? 자, 204페이지 메뉴에 291조 법조문을 보면 자기 토지를 위해서 타인의 토지를 이용하는 권리다. 근데 점유 없이 이용하는 거래요. 거기 법조문은 없지만 뭐 없이? 점유 없이 이용하는 거래요. 보통 우리가 남의 땅을 쓴다, 타인의 건물을 사용한다, 그럼 어떻게 해요? 점유를 해야 가지고 있어 쓰는 거잖아요. 근데 얘들은 뭐를 하지 않는데요? 점유를 하지 않고 그냥 뭐만 한대요? 이용만 한대요. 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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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 용역이란 말 쓰죠. 이용만 하는 거예요. 용역. 재화와 용역 이런 말을 쓰죠. 이용만 하는 겁니다. 자, 이제 어떤지를 하나씩 설명해 나갈게요. 하나씩 설명해 나갈게요. 자, 미리 띄우고 볼게요. 지금 자기 토지잖아요. 이 토지가 타인의 토지를 이용하는 거예요. 이용하는데 이용을 하자고 부탁하는 거예요. 요청합니다. 요청. 요청한다고 뭐라 불러? 요역지라 부르고요. 그래, 이용해 라고 승낙해 준대요. 그래서 뭐라 그래요? 승역지라 그러는데 결론부터 말하면 요역지는 반드시 한 필지여야 돼요. 토지니까. 전부여야 돼요. 근데 승역지는 일부도 상관없어요. 그래서 토지를 위해서 토지를 쓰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 지역권 나오면 이렇게 정리하시면 돼요. 땅, 땅. 뭐라고? 땅, 땅. 땅을 위해서 남의 땅을 쓰는 건데, 자, 개념 조사를 안 와닿을 수도 있어요. 그래도 법에 있는 것인지라 정리하겠습니다.
자, 먼저 갑의 땅을 한번 볼게요. 갑의 땅이 천수답이에요. 천수답이 뭔지 알죠? 관개시설이 없어서 하늘에서 비가 내려야만 농사를 지을 수 있어요. 가뭄이 들면 작살 나는 거지 뭐. 농작이 풍작이에요. 풍작이 아니라 흉작이 되죠. 그런데 200m 떨어진 을의 땅에는 연못이 있대요. 오, 이 연못은요, 물이 마르질 않는데요. 물이 남아돈대요. 그러면 갑은 지금 물이 필요한 건 맞나요? 그럼 누굴 찾아가서, 을을 찾아가서, 야, 네 땅을 좀 쓰자 이거지. 여러분, 이 연못도 토지인 거 아시죠? 물을 파면 밑에 땅이에요. 이 땅이에요, 땅. 땅입니다. 어느 부분이에요? 한 필지 땅의 일부죠. 좀 쓰자 이거지. 왜? 내가 물이 필요해. 그래서 물을 가져와서 잘 보세요. 갑이 밥을 해 먹을까요? 갑이 샤워를 할까요? 하는 거 아니죠. 오로지 이 토지에 물을 쓰는 건 맞나요? 그래서 토지를 위해서 토지를 쓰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아셨죠? 그러면 지금 갑은 물이 필요해요. 그래서 을과 합의해서 약속해서 물을 이용하는 겁니다. 그래서 갑의 땅은 요역지고요. 을의 땅 승역지 맞나요? 지역권을 설정하는 거죠. 그럼 을은 땅을 빌려주는 사람이네. 얘를 설정자라고 그럴 거고요. 뭐라 그런다? 설정자. 이용하는 사람을 뭐라 불러? 지역권자입니다. 그러면 갑은 이 연못에다가 철조망을 치고 자기만 써요? 아니죠. 물만 가져가는 거예요. 뭐만 가져간다고? 물만 가져갑니다. 점유를 하질 않습니다. 이용만 한대요. 점유하려면 어떻게 돼요? 아, 이게 펜스를 치고 자기가 살고 있는 거지. 근데 그게 아니래요. 그냥 이용만 하는 거래요. 뭐만 안 돼요? 이용만 안 돼요. 그러면 얘는 연못에 물을 가지고 이 땅의 전부를 위해서 농사 짓는 거 맞나요? 전부야 되고요. 얘는 일부여도 상관없었습니다. 일부잖아요. 자, 그러면 정리 좀 합시다. 우리 왜 예전에 본 것 중에 너무 오래됐죠? Once upon a time long long ago네. 기억도 안 나죠? 뭐예요? 주물과 종물 정리 좀 할게요. 주된 물건의 사용을 도와주는 물건을 뭐라 불러요? 종물이라고 그랬죠? TV가 있대요. 그럼 TV를 도와주는 게 뭐죠? 리모트 컨트롤이죠. 리모컨이 있대요. 그러면 TV가 주물이고요. 리모컨 도와주는 물건이네. 그러면 TV 주인이 갑이면 리모컨 주인도 갑이어야 되죠. 이게 뭐였나요? 부종성이라고 그랬죠. 이 말은 종은 이 부자가 따를 부자예요. 부창부수란 말을 쓰잖아요. 종은 항상 주를 따라가게 돼 있죠. 주된 권리자가 갑이면 종된 권리자도 갑이 돼야 된다는 얘기죠. 자, 요역지를 위해서 지역권이 존재합니다. 뭐를 위해서?
요역지를 위해서 지역권이 존재하는 거 맞나요? 얘는 얘를 도와주고 있는 거죠. 얘가 바로 종이고 얘가 주죠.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주가 넘어가나요? 종도 넘어가야 돼요. 맞죠? 주된 권리자가 갑이면 종도 갑인데 지금 요역지가 누구 것이 되죠? 갑의 것이네. TV가 넘어가면 리모컨도 A에게 넘겨주는 게 맞다는 얘기죠. 이게 바로 부종성입니다. 앞으로 부종성 나오잖아요. 무조건 분리하면 안 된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분리하면 주와 종을 분리한 거죠. 주된 권리자가 갑이면 종은 A가 된다는 얘기잖아. 분리된 거죠. 절대 안 됩니다. 항상 같아야 됩니다. 이걸 우린 다른 말로 뭐라 그러냐? 부종성이라고 그러고요. 205페이지에 있죠. 자, 205페이지를 보면 이렇게 돼 있을 거예요. 지역권은 요역지 소유권의 부종하에 이전하며 이렇게 말돼 있잖아요. 또 2항에 뭐라 돼 있죠? 분리할 수 없다. 항상 같이 가라는 얘기죠. 다르게 할까요? 같이 자자예요. 뭐라고? 같이 자자. 주된 권리자와 종된 권리자가 주된 권리자와 종된 권리자가 같아야 됩니다. 갑이면 요역지도 누구? 갑. 지역권도 갑. 요역지가 누구 것이 되면? A 것이 되면 종된 권리도 A 것입니다. 그럼 분리하는 건 뭐예요? 따로 자자예요. 뭐라고? 따로 자자예요. 그러니까 주된 권리자와 종된 권리 달라질 수 있는 거 맞죠? 이건 부종성이 아니라 그래. 따로 자자입니다. 근데 앞으로 특별한 사유가 없는 한 99%가 다 부종성이에요. 그럼 무조건 같이 자자 하셔야 돼요. 아, 부부간에 말을 하는 게 아니에요. 부부간에는 뭐 한 10년 되면 따로 자기도 하죠. 부종성 없어요. 근데 같이 자자가 맞다는 거 정리하시면 돼요. 됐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요역지는 전부여야 되고요. 승역지는 어디도 괜찮다. 일부도 괜찮습니다. 됐습니다. 자, 이제 취득에 관한, 그리고 얘들이 지금 떨어져 있죠, 여러분들. 200m 떨어져 있잖아요. 물만 가져가면 됩니다. 그래서 인접하지 않아요. 그래서 정리할게요. 상린관계 적용이 없어요. 뭐가 없다고? 상린관계. 상린관계가 뭐였어요? 이웃끼리죠. 붙어 있어야 되잖아요. 얘들은 멀리 떨어져서 물만 가져다 쓰는 겁니다. 얘들은 점유하지 않습니다. 배타성이 없어요. 뭐가 없다고? 배타성이 없어요. 배타성이 뭐예요? 내가 들고 있는 한은 남은 절대 뭐하지 마. 손대지 마가 배타성이죠. 근데 아니래요. 그래 배타성이 없으니까 여기 한번 볼까요? 100m 떨어진 지점에 병의 땅이 있대요. 얘도 천수답이래요. 물이 필요할 수도 있잖아요. 그럼 누굴 찾아가서? 을을 찾아가서 야, 네 연못에 물 안 마른다면서 나 물 좀 쓰자.
근데 아, 이미 갑이 쓰거든. 못 빌려줘. 이거 아니잖아요. 그래, 쓰라고 하는 거죠. 같이 쓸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이 말이 뭐예요? 하나의 토지에 여러 개의 지역권 설정이 된다, 안 된다? 됩니다. 한마디로 배타성, 비배타성. 비배타성이죠. 자, 요게 지상권이나 전세권과 달라요. 보세요. 지상권은 자, 갑이 을에게 30년을 땅을 빌려준대요. 그러면 갑이 을이 몇 년간? 30년간 이 땅을 점유하며 사용하잖아요. 자, 기간이 안 끝났대요. 자, 기간이 끝나지 않았는데 갑이 이걸 A에게 땅을 빌려줄 수 있나요? 안 되죠. 30년 지나야 빌려줄 수 있잖아요. 그럼 배타성이 나타나요. 그래서 일반적인 용익물권은요. 뭐는요? 용익하려면 사용하고 수익을 하려면 물건을 뭐하고 있어야 되죠? 점유해서 다른 사람 뭐하지 못하게 손대지 못하고 나만 써야 될 거 아니에요. 독점적 지위를 누려야 될 거예요. 근데 얘들은 아니래요. 물만 길어가는 거니까 다 쓸 수 있대요. 그래서 비배타성이래요. 자, 205페이지에 있죠, 여러분들. 205페이지 300조 조문에 보니까 공동사용이란 말을 썼나요? 공동사용할 수 있대요. 자, 그리고 197조도 보면 돼 있어요. 여러 개의 지역권을 설정할 수 있대요. 수개의 지역권. 그래서 후순위는 선순위를 방해하지 못한다는 내용이 나와 있죠. 내용 볼 거 없고 배타성이 없대요. 더불어 여러 개가 올 수 있다. 뭐가 할 수 있다? 여러 개. 여러분 이렇게 생각할게요. 지역권 하면은요, 요거 생각합시다. 우리 옛날 동요 중에 이런 동요가 있었어요. 깊은 산속 옹달샘 누가 와서 먹나요? 누가 와서 먹어요? 다 와서 먹어요. 호랑이도 와서 먹고 토끼도 와서 먹고 눈 비비고 와야 돼. 대신에 눈 안 비비면 안 돼. 눈 비벼서 먹고 다 와서 먹잖아. 지나가던 사슴도 먹잖아요. 물은 하나인데 여러 개가 다 쓸 수 있잖아요. 비배타성이에요. 만약에 배타성이잖아요. 호랑이만 먹어야 돼요. 아니에요. 다 쓸 수 있어요. 비배타성. 그래서 앞으로 지역권 나오면 옹달샘 생각합시다. 뭐 생각하자? 옹달샘. 깊은 산속 옹달샘. 어디 갔냐? 예, 이거 왜 이렇죠? 예. 하여튼 이렇게 됩니다. 자, 가볍게 볼게요. 다시 한번 리마인드 하는 거 좋죠, 그죠, 여러분들? 가끔 이런 에러 나는 게 좋을 때도 있어요. 한번 천천히 천천히 보는 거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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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정성도 보고, 하나의 땅이 여러 개 걸 수 있구나. 비배타성이구나. 선생이 옹달샘 얘기하더라. 또 넘어가 버렸네요. 자, 그리고 마지막 하나 볼게요. 자, 지역권 취득하는 것 중에 계속되고 표현된 지역권은 시효 취득이 된대요. 이게 에러가 계속 나네요. 계속해서 갑시다. 참으세요. 이게 어떤 거냐면 취득시효라는 개념은 원래요, 점유를 해야 돼요.
뭐를 해야 된다고? 점유를 해야만 점유 취득시효라는 게 있었잖아요. 지금 방금 우리가 봤죠? 지역권은 뭐를 하지 않는데요. 점유란 걸 안 한대요. 그럼 이론상으로 따지면 뭐도 없다는 얘기죠. 점유 취득시효도 없다는 얘기잖아요. 근데 우리 민법 제 몇 조를 보느냐면, 자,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거기 204페이지에 294조 조문 있죠. 204페이지에 294조 조문을 보면 계속되고 표현된 건 시효 취득된다고 돼 있죠. 가볍게 설명할게요. 계속이 된다, 표현된다는 얘기는 뭐냐면 물을 기라는 눈에 보이라는 얘기고요. 그 몇 년간 계속되면 20년간 계속되면 시효 취득한다는 것만 정리하시면 돼요. 자, 오케이. 자, 이제 우리 정리합시다, 여러분들. 방금 본 것들이죠. 205페이지 뭐가 넘어가면 지역권의 소유권이 넘어가잖아요. 지역권도 당연히 넘어갑니다. 갑이었었는데 병이 되면 지역권도 갑에서 누구에게로? 병으로 당연히 넘어가는 겁니다. 부종성이고요. 자, 옹달샘이니까 여러 개의 지역권 설정 가능합니다. 대신에 선순위, 후순위가 있다면 당연히 선순위가 우선이니까 후순위는 선순위를 뭐해서는 안 된다. 방해해서는 안 되는 거죠. 깊은 옹달샘 다 와서 먹어요. 그리고 지역권이 침해되잖아요. 침해되더라도 반환 청구는 없어요. 왜요? 점유, 반환. 점유가 침해돼야 뭐가 나오는데 반환 청구권 나오죠. 이론상 뭐가 없으면? 점유 반환 청구도 없었죠? 기억나는지 모르겠다. 반환 청구 없다고 찢어요 라고 했어요. 지역권, 저당권은 점유를 안 하는 권리예요. 그래서 이론상 뭐가 나오지 않더라? 반환 청구권이 없어요. 너무 오래됐나요? 한 번만 더 갑시다. 반환 청구 없다고 찢어요. 뭐라고요? 찢어요. 지역권, 저당권은 반환 청구권이 없다고 그랬었어요. 오케이. 자, 이제 넘어갑시다. 우리 이제 여기까지는 지만 해드렸죠? 빵 하나, 우유 하나, 근현도 개념 말씀드렸죠? 할머니 귀가 먹었다고 그랬잖아요. 말귀가 멀었더랬죠. 그래서 학생이 와서 바나나 우유 하나 달라 그러니까 할머니 귀는 뭐로 들려요? 빵 하나, 우유 하나 들린 거죠. 여러분은 똑같아요. 할머니처럼. 제가 하는 말 자꾸 뭐로 받아들인 거야? 저는 바나나 우유 하나는 말을 했는데 여러분은 뭐로 받아들인 거야? 빵 하나, 우유 하나. 또 이 할머니 어디 갔다 왔다 그랬죠? 그 미국 여행 갔다 오니까 어디 계곡을 갔더니만 이 가이드 여자가 욕을 그렇게 잘하더래. 어떤 욕을 했느냐? 근현도 개년, 근현도 개년 이러더래. 어디 갔다 온 거야? 그랜드 캐년 갔다 온 거죠. 가이드는 그랜드 캐년을 말하는데 할머니는 뭐로 알아듣는 거죠? 근현도 개년을 알아듣는 거죠. 할아버지 만만찮아요. 할머니 외국 여행 간다고 환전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은행 가서 카운터에 아가씨하고 얘기를 합니다. 돈 바꿔달라니까 갑자기 아가씨가 할아버지 보고 할아버지 달러 드릴까요? 애나 드릴까요? 이러더래. 딸하고 애 중에 갑자기 난감하잖아. 할아버지 곰곰이 생각했어요. 뭐 딸보다 애가 낫겠지. 그래서 애나 줘요 이랬대요.
뭐란 말 한 줄 알죠? 엔화 드릴까요? 달러로 바꿔드릴까요? 할아버지가 엔화 드릴까요? 달러 드릴까요? 이렇게 받아들인 거죠. 여러분들 이 할아버지 할머니처럼 말귀 못 알아들으시면 안 돼요. 지금은 어려워요. 용어 정리 제일 어렵잖아요. 그래서 큰 틀 위주로 가고 용어 위주로 가시고 나중에 제가 바나나 우유 하나 말을 하면 바나나 우유 하나로 받아들으시고요. 달러로 알아들으셔야 돼. 엔 달러 달라고 하지 말고. 오케이. 자, 이렇게 이번 시간 지역권까지 마무리 지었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전세권 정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